에이이랑 이디가 삼 대 오라 해서 그냥 내가 여기를 삼 케이라 잡았고 이디를 오 케이라 잡을게요. 문자는 제가 여러 개 잡을 건데 결국 문자 한 개라 바뀌어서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돼 있니? 에이씨랑 씨비도 삼 대 오래. 에이씨랑 씨비가 삼 대 오래. 그럼 여기를 그냥 삼 엘, 오 엘 잡을게. 맞죠? 틀리면 틀렸다고 해주셔야 되겠죠?
네.
그 다음에 그냥 계속해서 그냥 볼게요, 알겠지? 요거 씨디 대 디비, 씨디 대 디비 요게 몇 대 몇이래? 이 대 삼이래.
네.
근데 이미 씨비 길이가 오 엘이잖아.
네.
그러면 이 대 삼이면 여기가 이 엘 되고 여기가 삼 엘 되는 거 맞아요?
네.
맞니? 그래서 여기서 관찰을 했더니 지금 문자 두 개지만 스타트는 봐봐 얘들아.
네.
요거 삼 케이랑 오 케이가 에이디 길이 맞아요?
네.
그럼 얘가 지금 팔 케이 되는 거 맞니?
네.
맞죠? 근데 L 입장에서 본다면 삼 엘이랑 이 엘이니까 몇 엘 되는 거야?
오 엘,
오 엘 되는 거예요? 뭔가 망한 것 같은데? 일단 이렇게 지금 되는 거 맞습니까? 어. 그러면 이제 이십오라고 하는 숫자를 조금 관찰을 해보자고요. 얘들아, 이십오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오 케이잖아. 맞아?
네.
그러면 K가 몇 되는 거야?
오.
K가 오 된대. 얘들아, K가 오를 여기다 넣어버리면 사십 되잖아. 맞아?
네.
네.
그러면 L은 몇 되는 거야?
팔이요.
팔. 육까지 되는 거 맞아요?
네.
자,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? 이씨 맞아요? 맞니?
네.
이씨는 이십오에다가 이 엘 빼면 되는 거 맞아요? 맞냐 안 맞니?
맞습니다.
어. 그러면 이십오 빼기 십육이니까 몇 나와요?
구요.
구요.
구? 요렇게 나와요. 참 웃긴 게 여기는 또 이렇게 풀었는데 여기는 또 다르게 풀었어. 내가 혼자 풀 때는 L을 다른 데 잡아가지고 분수 안 나오게 잡았거든. 이런 건 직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
네.
되니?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막꼭지각이 몇 개 만들어져요? 두 쌍이 만들어지지.
두 개요.
요렇게 한 쌍, 그 다음에 뭐다? 요렇게 한 쌍 이런다고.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두 개의 직선이 있으면 뭐다? 두 쌍이 만들어진다고. 맞아?
네.
그러면 총 지금 몇 개의 직선이 있니? 여섯 개의 직선이 있잖아. 그럼 나는 막꼭지각이라고 하는 거 만들어내려면 여섯 개의 직선 중에서 몇 개의 직선을 고르는 거라고 얘들아? 두 개의 직선을 골라야 된다고. 여기까지 이해됐니?
됐어요?
네.
그럼 얘들아, 물건이 여섯 개가 있어. 그 중에 두 개 고르는 건 어떻게 해? 요렇게 하지 않니? 너네 그래도 중학교 이 학년 거는 좀 했으니까 알 거 아니야. 요렇게 네모 박스 했었을 때 봐봐, 여섯 개가 있어?
육, 여섯 개, 다섯 개, 나누기,
그럼 처음에 들어올 수 있는 게 몇 개? 여섯 개. 두 번째 들어올 수 있는 게 몇 개? 다섯 개인데 에이비 뽑은 거랑 비에이 뽑은 건 똑같잖아, 뽑기에서는. 그럼 나누기 몇 해줘야 돼요?
나누기 이.
이 해야 돼서 몇 나와요?
십오,
십오가 나온다고. 그래서 요게 십오가 된다고. 됐니? 근데 두 개 고르면 몇 개씩 만들어진다고? 두 개씩.
두 개.
그래서 이 곱하기 십오가 답 돼요. 알겠지? 답이 삼십 이렇게 나옵니다. 알겠지? 됐습니까? 이거 막 노가다로 세는 게 아니에요. 알겠지?